메타그로스가 좋은 형태면은 캐리 가능하겠다. 네, 굳이 또 에레킵을 특수형으로 쓰고 있는 거죠, 이렇게. 근데 기배는 나쁘지 않은데? 3세트에서 애들이 좀 괜찮은 애들이 나와요. 박식 안경. 아, <laughs> 진짜. 어떻게 자속기가 하나도 없냐. 게다가 위력도 아메모스. 아, 근데 얘는 근데 체급이 있어서 가져가야 되긴 해요. 근데 이런 기배로 캐리하기는 어렵지. 약점 못 지르면 진짜 타점이 없으니까. 근데 너무 악의가 느껴지지 않나? 이런 거 왜 굳이 이런 걸 만들었을까? <laughs> 네, 또 물리형 트리토돈. 아, 진짜 뭐 제대로 하는 게 없어. 아니 꼭 이렇게 해야지 만족을 하겠냐고 기배를. <laughs> 이게 그냥 지진이었으면 진짜 좋았다. 이게 그냥 진짜 정직하게 지진이었으면은 진짜 좋았다.